안녕하십니까. 영어대장 티쳐킴입니다. 예, 오늘은 이제 도치의 마지막 시간인데 관용도치에 대해서 배웁니다. 관용도치는 무슨 말이에요? 그냥 이렇게 해왔다는 거예요. 도치를. 뭐 의미가 있을까 없을까? 없다는 얘기입니다. 예, 굳이 뭐 의미를 이제 찾지는 찾지 못한다는 얘기고, 이 관용도치에서 말하는 내용을 어떤 문법책에서는 수사적 도치라 그래요. 그러니까 뭐 어떤 깊은 의미는 없지만 수사적으로 좀 더 이렇게 예뻐 보이고, 그죠? 매끄러워 보이게 하기 위해서 뭐 도치한다. 뭐 그 정도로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도 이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도치를 하는 이유는 강조예요. 강조. 그죠? 강조하는 이유가 많습니다. 그리고 균형을 맞추려고 하는 그런 이유도 있고요. 자, 이건 바로 그냥 문장 보시, 보도록 할게요. 자, we cannot say that. 우리는 that 이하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죠. 인간의 캐릭터, 인격이죠. 성격이죠. 인간의 성격이 나아진다고 말할 수 없대요. 자, in proportion as 주어 동사죠. 자, 여기의 뜻이 뭐냐면 뭐뭐 하는데 비례하여예요. 뭐뭐 하는데 비례하여. 자, 뭐 하는데 비례하여예요? Their knowledge. 그들의 지식이 increase. 어, 늘어감에 비례해서 인간의 인격 또한 나아진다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죠. 지식이 늘어나는데 인격이나 성격도 늘어나면 좋겠지만 뭐 안 늘어나진 않겠죠. 근데 완전히 비례하진 않는다는 거예요. 예, 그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nor이에요. 자, 이게 바로 도치를 이끄는 대등 접속사입니다. 그 저는 이제 학창 시절에 놀동주, 놀동주, 놀동주 이렇게 외웠어요. nor 다음에는 동사 주어가 오고 여기에 이미 부정어가 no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뒤에는 부정어가 또 못 나와요. 그래서 뭐뭐 도 아니다라고 해석합니다. 자, 도치가 됐죠? 의문문처럼 도치가 됐네요. 그죠? 우리는 그 반대도 말할 수가 없다. 그 반대는 뭐예요? 인격이 성장하면 지식이 늘어간다. 이것도 말이 안 되죠. 그죠? 그러니까 둘 다 균형 잡혀서 우리가 균형, 균형을 이루면서 개발하고 발전을 시켜야 된다는 얘기죠. 다시 빠르게 한번 보면은 우리는 that 이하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인간의 인격이 자라간다고. 뭐에 비례해서? 바로 그들의 지식이 늘어남에 따라. 또한 우리는 그 반대도 말할 수 없습니다. 예, 뭐 참 괜찮은 문장이네요. 자, 백칠십육 번 갑니다. 자, even the finest landscape. Landscape 정도는 아시죠? 풍경이죠, 풍경. 경치를 말합니다. 근데 앞에 최상급인데 이 fine이죠, fine. fine이 좋은 거잖아. 근데 최상급이니까 아주 멋진 거죠.
Even은 심지어 뭐뭐조차도 정도로 해석될 수 있죠. 그러니까 그런데 뒤에 보니까 또 seen daily가 있네. 요거는 이제 과거 분사로 뒤에서 이렇게 꾸며줘야겠죠. 매일매일 보여지는 가장 아름다운 풍경조차도, 여기까지가 주어죠. 그죠? 주부예요. 그리고 동사예요. becomes. 된다. 뭐가 됩니까? monotonous죠. 이게 뭐예요? 단조로운이죠. 단조로운. 그래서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는 휴가를 갔다가 속초만 가셔요. 우리 교회에 이제 한 십 년 넘게 계신 그 목사님이 계셨는데 담임 목사님이 매번 속초만 가신대. 상당히 속초가 아름답긴 해도 단조로울 것 같아요. 예. 가끔 이제 양양 그 요즘에 막 서핑하던데 양양에서 양양에 공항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공항. 서울에서 힘들게 일하다가 금요일 날 저녁에 양양으로 비행기 타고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서퍼 그 서핑 보트 그거 타고, 그리고 이제 주일 아니 저기 그죠 주일이죠 우리한테는. 그러니까 일요일 날 저녁에 다시 이제 와갖고 월요일 날 또 출근하고, 그리고 양양도 가야 되고 삼척, 저는 요번에 삼척 갔다 왔는데 아주 바다가 거의 뭐 산토리니 수준이에요. 예, 이게 좀 오반데 산토리니는. <laughs> 아무튼 이제 그런 데를 우리가 이렇게 다양하게 가봐야지. 속초만 가셨대 우리 담임 목사님은. 아유, 예. 그래서 너무 좀 단조롭지 않을까. 단조롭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nor의 반대가 so죠. so동주, so동주 이렇게 외웠어요. so동주. 자, 이거는 긍정동이에요. 또 뭐뭐도 그렇단 얘기죠. 또 모두 그렇다는 이 does는 뭘 받는 거예요? become을 받는 거죠. 그리고 이 so는 monotonous를 받는 거죠. 도치가 된 거예요. 자, 뭐뭐도 그렇다. 가장 아름다운 얼굴도 그렇다는 거죠. 그죠? 아무리 예쁜 사람이랑 살아봐요. 그죠? 외모는 일 년을 못 간다고들 그러잖아요. 그죠? 그래서 가장 아름다운 얼굴 또한 단조롭다는 얘기죠. 그런데 단서가 붙었어요. 여기에는. 그 단서가 뭡니까? Unless a beautiful nature shines through it. 그러니까 아름다운 네이처가 뭐예요? 이게 본성이죠. 그리고 성격, 천성이죠. 천성. 그러니까 아름다운 천성이 shine, 빛나지 않는다면 뭐를 통해서? Through it. 이 it은 뭐예요? 얼굴이죠. 아까 말했던 face죠. 그러니까 얼굴에 그 사람 천성과 본성에서부터 흘러나오는 그 아름다움이 묻어나지 않는 표면적인 그러한 얼굴만으로는, 그죠? 이것도 단조롭다 이 얘기죠. 그래서 겉보다 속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백칠십육 번 요 정도로 하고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백칠십칠 번.
자, a rose예요. Rose가 뭡니까? 이게 장미죠. 장미는 is not beautiful. 아름답지 않대요. 근데 이유가 뭐예요? Because it is like something else죠. 즉, it이 장미죠. 장미가 something else니까 다른 어떤 것과 같기 때문에 아름다운 것이 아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 뭐 사람들한테 이런 얘기 하잖아요. 뭐, 야, 너는 원빈, 원빈 닮았어. 너무 멋있다. 그러니까 원빈을 닮았기 때문에 그 사람이 너무 멋있다 라면은 이게 별로 안 좋은 말이죠. 그러니까 근데 장미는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장미가 어떤 다른 더 예쁜 꽃과 같기 때문에 아름다운 것이 아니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neither 동주죠. 놀동주, 소동주, neither 동주 여러분 알아두세요. 자, 이것도 놀동주와 비슷합니다. 이것도 뭐뭐도 아니다라는 말이에요. 또 뭐도 아니에요. Neither is a work of art예요. 예술 작품도 아니다. 즉 예술 작품도 다른 어떤 예술 작품과 같기 때문에 그 예술 작품이 아름답지 않다 라고 말하는 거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결국 뭘 얘기하려는 거냐면은 뒷부분 보면 나와요. 장미랑 예술 작품은 아름다운데 그 자체로 아름답다는 거야. 그죠? 장미가 다른 꽃을 닮았기 때문에 아름답다? 이건 말도 안 되죠. 예술 작품이 다른 예술 작품을 잘 모방했기 때문에 아주 우수하고 위대하다? 그게 아니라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람도 마찬가지죠. 사람이 어떤 대단한 예쁜 영화 배우, 잘생긴 그러한 배우들을 닮았기 때문에 그 사람이 멋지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장미랑 예술 작품이랑 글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은 우리의 사람도 그 자체로 beautiful하다는 거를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백칠십팔 번입니다. 이 백칠십팔 번에서는요, 정말 이유 없는 도치야, 이거는. 원급이랑 비교급에서요. 원급이면은 as, as 이렇게 하고 as죠. 그리고 비교급은 이렇게 more 같은 거 나오고 이렇게 than이잖아요. 근데 요 뒷부분이 이렇게 도치가 돼. 뒷부분이. 이거는 진짜 수사적 도치예요. 의미 없습니다. 그냥 하는 거예요. 자, 보겠습니다. 인간이 결코 devise, never니까 창안하지 않을 거다. 고안하지 않을 거다. 뭐를요? An invention. 발명품이죠. an이 붙었으니까 발명품 하나입니다. 발명품을 고안하지 않을 거예요. 더 아름답고 더 단순하고 또는 더 직접적인. 자, 원래 비교급이 요 사이에 들어가야 되는데 뒤로 뺐어요. 왜냐면은 이 비교 그 형용사가 많으니까 이렇게 뒤로 뺀 겁니다.
뭐보다? Than does nature. 자, 자연이 does 하는 것보다. 자연이 이게 does가 뭘 받는 거예요? devise를 받는 거죠. 그러니까 자연이 만들어내는 것보다 더 직접적이고 더 단순하고 더 아름다운 발명품을 고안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인간은. 그럴 수가 없죠. 왜냐하면 자, 그들의 어 그들의가 아니죠. 이게 her이니까 누굴 받는 거예요? 이게 자연을 받는 거죠. 땅도 여성 단수로, 여성 대명사로 받아요. 그리고 이 네이처도 이렇게 여성으로 받습니다. 즉 자연의 창안물에서 nothing is lacking, 어떤 것도 lacking, 부족한 것이 없고, 그리고 어떤 것도 superfluous가 뭐예요? 이게 남아 도는이라는 뜻인데 불필요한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어떤 것도 불필요하지 않은 거죠. 자연에서는. 그죠? 그러기 때문에 자연이 만들어낸 것보다 더 직접적이고 더 단순하고 더 아름다운 발명품은 인간이 고안해낼 수가 결코 없을 것이다. 미래에도. 그죠? 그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도치 이제 마쳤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여러분이 소위 가정법이라고 알고 있는 내용을 어, 제가 명확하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우리 한국 문법책에서 나와 있는 가정법 과거, 가정법 과거 완료, 그리고 가정법 미래, 혼합가정법 이런 부분의 분류법이 조금 문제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제가 지적을 해드리면서 간단하게 이 가정법을 좀 정리를 해드리고 이 가정법과 관련된 구문들을 다음 시간부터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